아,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예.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역시 컴페니언 모델 박창미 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사십구 금 프로그램에 두 분이 함께한 이유는 어, 이 중장년층의 그 성문화를 함께 토의하면서 어, 앞으로 미래도 설계하시고
음. 네. 네.
네.
또 여러분들 세대하고는 좀 틀리지만은 여러분들이 느끼는 점은 무엇인지 함께 어, 얘기하고 또 시청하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지려고요.
네. 네. 네.
네.
네.
방청객을 대표해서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아, 예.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어, 컴페니언 모델이라고 했는데요.
기대돼요.
혹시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컴페니언 모델은 어떤 모델인지요?
컴페니언 모델이 뭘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은 예전에 대전 엑스포는 다들 아시죠?
네.
네.
대전 엑스포 때 도우미라고 불렸던 게 지금 컴페니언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불리는 건데요.
음.
전시장 같은 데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회사들의 제품 같은 것도 설명해드리고 무대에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모터쇼는 다 아시죠? 네,
네.
네.
모터쇼에서 이제 자동차 앞에서 포즈를 취하는 카
음.
아.
모델이나 레이싱 모델, 뭐 이런 모델들을 전부 다 컴페니언 모델이라고
음.
음.
통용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뭐 나레이터 모델도 역시 포함이 됐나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박세민의 성인 토크쇼 사십구 금을 narrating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럴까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세민의 성인 토크쇼 사십구 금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 보다 알차고 그리고 솔직한 내용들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와!
너무 잘하신다.
와! 와, 역시 아, 훌륭하시네요.
예.
아니, 이거 왜냐면 전혀 짜여지지 않고
어, 즉석에서 갑자기 시키셔갖고 당황했어요.
네.
네.
그냥
즉석에서. 예,
네.
즉석에서 이렇게
예, 예.
소름이 확 빠지네요.
우리
소름이.
네네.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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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눈이 커졌어요. 눈이
그쪽
과찬이십니다.
커졌어요.
여자분들한테나 충실하세요.
아유.
네, 네.
우리 남미나.